적설 피해, 눈사태 피해, 교통사고 피해, 대설로 인해 발생하는 수많은 피해, 안전행동 요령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대설이 예보되면 외출을 자제하고 집 근처와 지붕 위에 눈이 쌓이지 않도록 수시로 치워야 합니다. 산간 고립이나 눈사태 피해가 우려되는 위험 지역에서는 식량, 응급용품과 같은 비상용품을 준비한 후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외출할 시에는 바닥면이 넓은 운동화나 등산화를 착용해 미끄럼 사고를 예방하고 주머니에 손을 넣는 대신 보온 장갑을 이용해 체온을 유지해야 합니다. 운전 시에는 체인, 염화칼슘, 삽과 같은 차량용 안전장비를 반드시 구비하고 사고 위험이 높은 구간에서의 서행 및 안전거리를 유지하여 눈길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농촌에서는 작물을 재배하지 않는 곳에 비닐을 걷어내고 수산 양식장에서는 어류 등이 동사하지 않도록 미리 보온 설비를 준비해야 합니다. 대설 피해에 대비하는 5가지 행동요령, 미리 알고 실천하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